깨끗한 마음, 올바른 행동, 새로운 기능을 교훈으로 삼고 있는 영산포 여자상업고등학교는 오늘 학교 종합체육대회를 갖고 학생과 학부모들이 크게 한마당 어우러졌습니다. 오늘 체육대회에서 750여 학생들은 농악놀이와 봉산탈춤 그리고 화관무 등 다채로운 행사를 베풀면서 학부모들과 보람있는 한때를 보냈습니다. 김경수 교사가 지도한 상설농악반 120명은 기와밟기와 굿거리, 삼철 굿까지 척척해내 눈길을 끌었으며 조숙희 교사 창작품 봉산탈춤에는 한별단원 50명이 출연, 한바탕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또 김문자 교사의 지도로 첫선을 보인 화관무 등은 학교 축제를 더욱 고조시켰으며 학생들은 학부모들에게 막걸리를 대접하며 높고 깊은 부모님 은혜에 보답하기도 했습니다.
5월을 맞이하여 학부형님들을 모시고 학교 발전상도 보여드리고 아이들이 발랄하게 또 곱게 자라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런 모임을 기획했습니다.
이 밖에도 학부형 타이어 굴리기와 어머니 줄다리기가 진행됐고 응원석에서는 열띤 응원을 보내 학부모와 학생이 호흡을 함께하는 지역축제가 됐습니다. 17회에 2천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영산포 여자상업고등학교는 2년 전 박종환 교장이 부임한 뒤 취업률이 높아졌고 학교 환경이 크게 개선됐으며 학생 수가 불어나 교실 3칸을 증축하는 등 문교부가 내세운 읍면고등학교 육성 방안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오고 있습니다.